원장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마술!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원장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냄비 마술을 준비했어요. 자, 이 냄비 안에 빨간 천이 들어있어요. 자, 이 냄비로 우리 친구들 여러 가지 거를 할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요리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여기 이걸 가지고 막대기를 뚱뚱뚱뚱뚱 치면서 꽹과리처럼 같이 놀이도 할 수 있고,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작은 북도 가지고 작은 북으로 만들어서 갖고 놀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아유 깜짝이야, <laughs> 냄비인데 여기에다가 여기 빨간색 스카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시죠? 뚜껑을 닫을 거예요. 냄비 뚜껑을 닫고 너희들이 마술 주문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수리 수리 마술이 묘동! 두두두두두두 뿅! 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궁금하죠? 뭘까요? 어? 아니 예쁜 장미꽃으로 변했어요. 박수!